아, 이렇게 되면 또 벤치 클리어링이 되는데요.
와, 네.
자, 이제 아, 네, 네, 정현석 그리고 어, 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장현 이제 시간이 자, 일단
일단은 이닝이 이렇게 되면 마감이 되는 순간인데 썼네요.
퇴장이에요.
아하. 내일 볼넷은 이제 하나 중에 하나도 바로 정우 선수죠. 현대자이언츠 팬들의 자존심 사 번 타자 이대호.
정원준의 오늘 경기에서 운명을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빗맞은 타구. 자, 페어가 됐는데요.
어, 페어가 됐어요.
아웃입니다. 자, 주심이 페어를 선언했고 이대호 선수는 항의합니다.
근데 이대호 선수는 파울이라고 확신을 했던 것 같고요. 느린 그림 볼까요?
저희도 처음엔 파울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추가적인 또 아, 퇴장이에요.
조치가 있었네요. 아하.
장비를 던지는 저런 장면들이 아마 퇴장을 유발한 것으로 보이네요. 접촉은 없었죠.
음, 네.
지금 삼루심, 자, 지금 이제 박기택 구심도 장비를 던지고 하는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 이대 글쎄 저희가 위에서 보니까 뭐 어떤 언사가 있었는지 이런 건 알 수가 없는데,
음. 그만큼 중요한 득점권의 기회였기 때문에. 네.
그러면 또 심판은 바로 앞에
어, 몸쪽 또 아, 지금 뭐 별 이상이 아닌데요.
아, 지금 네. 지금 몸쪽을 던지다 스쳤단 말이에요.
예. 다시 또 몸쪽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벤치 클리어링이 되면서 그리고 어, 어 몸쪽에 아 몸에 맞았습니다.
아, 지금 몸에 맞았는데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지금은 양팀 선수들이 좀 약간 무른 반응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약간 윤성호 선수가 투구
예.
로사리오입니다. 다시 또 몸쪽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벤치 클리어링이 되는데요.
어,
자, 이제 아, 네, 네, 정현석 그리고 어, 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사 그러면서 뭐 서로 주먹질이 오갔습니다.
네.
네.
딱 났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면으로 좀 보입니다.
예.
순간에 좋은 홈런이 나왔거든요.
예, 통산 사백오십.
네.
자, 이 타구가 그대로 넘어갑니다.
자, 김상호 선수가 빨리 이 루로 가야죠.
허브로 쳤고 런다운. 나경민이 계속 왔다 갔다 시간을 끌어줍니다.
하려고 하는데 나경민 선수가 다시 나오는데요.
예.
계속 갔어요.
바깥쪽 공 때렸고 장원준에게 되돌아갑니다. 되돌아갑니다.
자, 김상호 선수가 빨리 이 루로 가야죠.
허브로 쳤고 런다운. 나경민이 계속 왔다 갔다 시간을 끌어줍니다. 다시
가야죠.
이번에 택, 이번에 택.
어, 내야수들은 쓰리 피트 라인을 벗어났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는 거 있어요.
예.
지나간 선수이기 때문에 그 적용을 하지 않.
시간을 끌어줍니다.
바깥쪽 공배 부러졌고 일루수 잡고 홈엔 늦었습니다. 나경민이 한 베이스를 달려 들어오면서 역전.
나지완!
대타가 들어왔죠.
이명희 선수 대신에 나지완.
그렇죠.
나지완! 자,
맞고 나서 이제 나지완 선수와 강민호 선수가 이제 얘기를 했죠. 가까운 데서 얘기를 했는데 나지완 선수가 이제 지금 몇 번 맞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흥분을 한 것 같아요.
네. 몸에 맞는 볼이 나오면서 자, 벤치 클리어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멈춰. 어.
나지완! 자, 지금 머리에 맞은 나지완 선수입니다.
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동 태그가 됩니다. 저는 직접 봅니다. 두산 베어스의
시점에서 장원준이 역시 중심을 잘 잡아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 루에는 볼넷 가 나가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이루수 정한용 직접
이루수 정한용 직접
태그하면서 볼넷으로 이대호가 나갔습니다. 롯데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의 시즌 열 번째 맞대결 잠실에서 장성호 해설은 롯데가 어제 경기에서 두 선수의 약간의 신경전.
어렵게 경기를 풀어갔거든요.
예. 이재원이고요. 이재원이고요. 예,
굉장히 저는 네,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이것으로 논란을 본인이 끝내겠다라고 하는
지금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많이 돼요. 굉장히 저는 네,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